물가가 조금씩 잡히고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 소비자들이 체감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닙니다. 도내에는 좋은 품질과 착한 가격으로 소비자의 사랑을 받는 업소들이 있다고 합니다. 하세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화성의 한 식당. 착한 가격 업소라는 표지판이 붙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짜장면 한 그릇에 이천오백 원이라는 메뉴판이 보입니다. 이 식당은 셀프 서비스로 인건비를 낮추고 재료를 대량으로 구입해서 개업 초기부터 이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주 와서 먹습니다. 그런데 맛이 있고 가격도 저렴하고 좋습니다.
경기도는 작년 십일월부터 도내 가격이 저렴하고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소를 대상으로 착한 가격 업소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삼월부터 착한 가격 지정이 돼가지고 그 지정 받은 후로 이제 매출도 이십, 삼십 퍼센트 더 올랐고요. 그리고 공식적으로 인정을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손님들도 너무 감, 어, 참 저희를 인식을 참 좋게 생각해 주셔가지고.
착한 가격 업소 지정 후 실태 조사를 한 결과 업주의 경우 고객 인지도가 증가했다는 응답이 이십칠 퍼센트, 매출이 증가했다는 응답도 십팔 퍼센트였습니다. 이용객의 경우도 이용 빈도가 증가했다는 응답이 오십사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또 착한 가격 업소 구십일 퍼센트가 계속 지정을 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서민경제의 안정을 위해서 그 착한 가격 업소를 지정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그 착한 가격 업소의 지정을 대폭 확대해서 그 물가 안정에 최대한 기여토록 노력하겠습니다.
착한 가격 업소는 현재 이백삼십일 개소가 지정돼 있습니다. 경기도는 오월 말까지 착한 가격 업소를 천 개소 이상으로 확대 지정한다는 계획입니다. 지뉴스 플러스 하세연입니다.